현재 삼 위까지는 우리의 영향권 안에 있다고 냉정하게 판단한다. 먼저 사 위 자리를 확보하는 데 집중해야 할 시점이다. KIA 타이거즈의 포수 김태군이 삼 연승을 견인한 후 환한 미소를 지었다. 승리를 결정짓는 타점을 기록하는 한편 투수진의 완벽한 호투를 이끌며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빛나는 모습을 보였다. 김태군은 오 일 부산에서 열린 롯데 자이언츠전의 팔 번 포수로 선발 출전해 사 타수 일 안타 이 타점을 기록하며 팀의 이 대 영 승리에 기여했다. 이로써 기아는 시즌 성적 사십구 승 삼 무 사십칠 패를 달성하며 오 위에서 사 위로 순위를 끌어올렸다. 양팀 에이스들의 극적인 투수전이 펼쳐지며 육 회까지 영영의 팽팽한 균형이 유지됐다. 기아의 제임스 네일과 롯데의 알렉 감보아는 각각 최상의 투구를 선보이며 상대 타선을 철저히 막아냈다. 그런 감보아의 흐름을 끄는 것은 김태군이었다. 칠 회 초 나성범의 스트레이트 볼넷과 패트릭 위즈덤의 유격수 왼쪽 내야 안타로 출루한 뒤 감보아가 흔들리기 시작했다. 오선우가 투수 앞으로 위험한 번트를 대자 감보아가 두 차례나 공을 놓치는 실책을 범하며 무사만루가 형성됐다. 김태군은 감보아의 첫 공 백오십육 킬로미터 직구를 강타해 중견수 앞 이 타점 적시타를 터뜨렸다. 김태군은 오 선우의 번트를 보며 뒤에서 저렇게 되면 안 되는데라고 생각했다. 다행히 다시 만루가 되었고 첫 공부터 치기로 마음먹은 것이 좋은 결과로 이어졌다. 상대 선발도 강했고 우리도 일선발 대결이었는데 무사만루라서 반드시 점수를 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어떻게든 일 점만 내면 오늘 오 일 승리가 가능하겠다 싶었는데 운 좋게 이 점을 뽑아냈다며 기쁨을 드러냈다. 김태군은 후반기 기아 타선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타자다. 칠 연패로 팀 분위기가 침체됐을 때도 그의 타격감은 여전히 살아있었다. 후반기 열 경기 동안 타율 영 점 삼사육, 이십육 타수 구 안타, 이 홈런, 육 타점을 기록했다. 이십 타석 이상 소화한 기아 타자 중 타율, 홈런, 타점 모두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 최형우 영 점 이사공, 위즈덤 영 점 이육삼, 오선우 영 점 일오공 등 전반기 활약했던 선수들이 주춤하는 사이 김태군이 반등하며 해결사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김태군은 다행이다. 특별히 연습한 건 없다. 그냥 늘 하던 방식대로 꾸준히 루틴을 지키려고 했던 게 조금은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것 같다고 말했다.
기아는 이날 승리 전까지 롯데전에서 사 연패를 당하고 있었다. 특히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있었던 롯데와의 삼 연전 전패는 후반기 칠 연패라는 최악의 흐름으로 이어져 아픔이 컸지만 이날 승리로 긴 어두움을 털어냈다. 김태군은 삼 연패 자체가 타격이 꽤 컸다. 그 삼 연패 자체만으로도 선수들이 많은 걸 느꼈을 것이고 부산에 다시 오면서 여러 생각이 들었을 거라고 본다고 전했다. 최근 삼 연승을 달성하며 사 위 자리를 되찾은 이범호 기아 감독은 선수들에게 앞만 보고 가자는 메시지를 전했다. 김태군은 이에 대해 물론 그렇게 생각한다며 시즌 초반부터 계속 그렇게 생각했다. 우승하고 다음 시즌이 더 중요하다. 진정한 강팀이 되려면 꾸준함이 있어야 한다. 들쭉날쭉하면 강팀이 아니다. 그런 의미에서 감독님 생각과 나도 같다고 힘주어 말했다. 기아는 나성범, 김선빈에 이어 김도영까지 복구하면서 비로소 완전체를 이루게 됐다. 김도영은 복귀전에서 롯데 투수들의 빠른 공을 공략하지 못해 사타수 무안타 삼삼진을 기록하며 경기 감각이 다소 떨어진 모습을 보였지만 적응만 한다면 엠브이피다운 활약을 펼칠 수 있을 것이다. 김태군은 라인업을 보면 반등할 기회를 만든 것 같다. 김, 도영이가 돌아왔는데 별의별 걸 다 하더라. 웃음. 실책도 하고 삼진도 당하고 마지막 타구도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아쉬웠지만 어쩔 수 없지. 경기 끝나고 마운드에서 도영이한테 별의별 걸 다 해라고 말했다며 웃었다. 팀이 사 위에서 더 떨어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를 전했다. 김태군은 솔직히 지금 삼 위까지는 우리가 노려볼 만한 범위에 있다고 본다. 그 이상은 좀 어렵겠지만 일단 사 위를 지키는 게 우선이다 고 다짐했다. 역시 테토남이다. 기아 타이거즈의 대표 포수 김태군은 후배 포수 한준수의 올 시즌 부진에 대해 별일 아니라는 반응을 보였다. 괜히 위로의 말을 던지지 않는다. 역시 김태군답다. 기아의 이천이십사 시즌 통합 우승에는 김태군과 한준수, 열 살 차이 나는 두 포수의 공수 활약이 크게 기여한 것도 간과할 수 없다. 하지만 올해 기아 포수진의 전체적인 생산력은 다소 감소한 모습이다. 김태군은 전반기 예순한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삼육, 일 홈런, 이십 타점, 십삼 득점, 오피에스 영 점 육사구를 기록했다. 작년에는 백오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육사, 칠 홈런, 삼십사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칠일일을 기록하며 다소 더 나은 성과를 냈다. 김태군은 십구일 광주 엔씨 다이노스전이 경기장 사정으로 취소되자 전반기에 타율이 좀 낮았다.
클러치 상황에선 괜찮았는데 기관지염과 폐렴 증상이 있어서 성적이 떨어졌다. 실제로 오월 초에 십 일간 자리를 비웠다. 아무래도 그 영향이 컸다. 개인적으로 그게 가장 힘들었다. 컨디션 조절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 게 약을 복용할 수 없어서 혹시 모를 도핑 테스트, 회복이 쉽지 않았다고 털어놨다. 하지만 김태군은 구차한 변명을 내세우지 않았다. 지금처럼만 하면 괜찮다고 담담히 말했다. 올스타전에서는 홈런도 터뜨렸고 타격 외에도 수비와 작전 수행에서 팀에 기여하는 바가 여전히 크다. 올해 백업인 한준수가 지난해보다 기복이 심해지면서 김태군의 역할은 더욱 커졌다. 그는 언제나처럼 조용히 자기 몫을 해내고 있다. 한준수는 올 시즌 오십팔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삼일, 삼 홈런, 십삼 타점, 이십 득점, 오피에스 영 점 육칠오, 득점권 타율 영 점 일오사를 기록 중이다. 백십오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공칠, 칠 홈런, 사십일 타점, 오피에스 영 점 팔공칠을 기록했던 이천이십사 시즌에 비하면 성적이 크게 하락했다. 김태군도 한준수의 부진을 잘 알고 있다. 김태군은 준수에게 항상 말한다. 타자가 아닌 포수라는 포지션이 우선이라고. 타격 연습할 때 타격 안 좋다. 수비 연습할 때 수비 부족하다는 말은 절대 안 한다고 말했다. 포수로서의 철저한 준비와 경기 운영이 가장 중요한데 이는 팀 경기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이기 때문이다. 김태군은 준수도 스트레스를 느끼겠죠. 사람이라면요. 하지만 포수 포지션이라면 그 정도 압박은 아무것도 안 해요. 지금 성적이 조금 떨어지고 조바심이 나는 건 정말 대수롭지 않아요. 일 군 주전, 이제 겨우 이 년 차인데 일 년 하고 스트레스 받는다는 건 너무 과장된 표현이죠 라고 말했다. 보통 선수들의 기량을 평가할 때 삼 년 평균, 에버리지를 기준으로 삼는다. 삼 년 정도 비슷한 성적을 유지해야 그 수준을 선수의 진짜 실력으로 인정한다. 한준수는 풀타임 이 년 차라 아직 확립된 평균치가 없고 성적 하락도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팀을 이끄는 베테랑 선배들이 겪는 부담과 비교하면 이 년차 선수의 고민은 상대가 되지 않는다. 이는 성장 과정에서 피할 수 없는 통과 의례일 뿐이다. 김태군은 일 군에서 사에서 오 년은 꾸준히 실력을 발휘해야 진정한 기량이 드러난다. 일 년 잘했다가 다음 해 부진하고 다시 힘을 못 쓰는 선수들은 오래 못 버텨요. 보통 풀타임으로 사 년 이상 뛰어야 비로소 인정받죠. 그때 잠시 부진하면 주변에서 위로도 해주지만 일 년만 잘하고 고전하는 선수에게 괜찮다만 반복하는 건 옳지 않아요.
스스로 커리어를 쌓아가는 과정이니까 본인이 깨달아야 합니다 라고 강조했다. 스트레스 유무나 위로보다 중요한 건 준비다. 김태군은 겨울 동안 얼마나 준비했는지가 시즌 성적으로 이어진다. 왜 안 되지? 보다 무엇이 부족했기에 이런 결과가 나왔지? 라고 스스로 반성해야 한다고 조언했다. 이 말은 한준수만을 위한 게 아니다. 아직 실적을 쌓지 못한 젊은 선수들에게 전하는 프로의 냉정한 조언이다. 김태군은 양의지, 강민호 아래에서 배우며 케이비오 리그를 대표하는 베테랑 포수로 성장했다. 일 군에서 십팔 년간 천사백육십일 경기를 소화한 그가 한준수의 고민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이유를 이해할 수 있다.